어느 날, 어느 날 갑순이 엄마가, 갑순이 부모가 너 좀 시집가 해가지고 시집을 보내버린 거예요.
아하.
근데 시집을 보냈는데 시집을 가서 갑순이 마음에 갑돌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
그치?
그것도 그렇지.
어. 새 신랑이 있는데도 갑돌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아하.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노래를 지은 원래 원래 옛날에 그 김세레나 가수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갑돌이가 아니고 박돌이래요. 박돌이.
박돌이.
응. 제가 저도 이 노래 가사를 끝까지 잘 모르는데 노래를 한번 불러야. 선생님들, 선생님들 잘 아시죠? 선생님들 잘
우리는 한 마을에 살아대요. 둘이는
서로 서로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겉으로는 모른 척했더래요. 그러다가 걸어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가더래요. 시집간 날 시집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겉으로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자,
모르는 척 했더래요.
정어르신, 자, 나와보세요. 그냥 갑돌이와 갑순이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사랑하는 사이인데 서로 이야기해보세요. 아무 이야기든 어떤 이야기든 상관이 없어요.
없어요.
됩니다. 단 둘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시작!
갑돌이와 갑순이 한 마을에 살았대요. 갑돌이 마음이
정어르신부터 갑돌이부터 이야기하세요.
갑순아 잘 있었나?
이거 재미나네.
생각 안 나더라 내가.
생각이 나지.
그러면 뭐해야지 나.
나야 나는데도 뭐 결정할 수 있나?
오면 되지 안 나는 건 뭔데 또 있노?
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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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가 뭐 얘기해야지.
막 둘이 싸우지 마.
해라. 가슴에 해라.
갑수 예쁘네. 갑수 예쁘지? 갑순이는 어떻는고?
갑자기 못났더라.
듣는 거?
못나도 이모는 못나도 시정은 예, 사정에 마음을 갖추면 된다.
좀 밑도 더럽고.
갑돌이 갑돌이 좋다.
좋다.
갑돌이 좋다. 올라와야지.
그래 자업 있고 제법
아니, 옆에 계신 분은 가만히 계셔야 둘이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이야기하셔요.
맞아.
예.
응, 응, 해요.
근데 한 말은 이겨.
응?
아니 한 말은 이겨.
뭐 안 찾아왔노?
왜 그래? 이쁜 사람 말하면
와처럼 내지 좋아했지 않았으니까 내가 찾아봤다.
좋아해? 뭐 포장을 해줘야 뭐 좋아하는데. 뭐 잘해줘야 돼.
아니, 내가 막 당이 얘기여서 다 밝히고 그런 것 같단다.
그러면 내가 정이 떨어지겠는데?
저 이제 할 수 없지 뭐 가라.
아이고 좀 잘해보지.
반갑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자, 그럼.
갑순이하고 좀 놀자. 그러는데 내가 밉다. 내가 못났나?
자, 여기, 자, 여기 재밌게 하시고 싶은 말 노래하지 마시고 하세요.
갑돌이와
갑순이한테 할 말.
자, 갑순이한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하지 마라 하면 안 하면 되지.
아,
아이고, 어디 말라 그러냐?
남자친구 있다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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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어땠어?
아, 내가 괜찮지 뭐 이게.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은 알아요.
느낌도 하나요.
느낌도 알아요. 그대 말이 정말 내 오생각이 오생각이 김좌우야.
그대만 네.
오사마리.
눈물이 나네요. 가는 것이 뭐.
야.
내가 못났어. 가는 것은 아니겠지.
야.
내 나이를 봐라. 가면 자신 있다.
잘하시. 자, 박수.
행동대.
아하하.
안 살아봐서 경험이 없어.
자, 자, 이순열 이순 해보시 이야기 하시죠.
행동대.
응.
콩쥐와 팥쥐 아시죠? 콩쥐와 팥쥐.
응, 알지, 그거는.
아, 가위바위보 해보세요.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콩쥐.
응.
가위바위바위보. 아, 자, 어르신 팥 콩쥐.
와. 홍지, 그래, 맞다.
어르신 팥쥐.
맞지?
자, 콩쥐 팥쥐 아시죠? 어, 콩쥐.
응.
어, 콩쥐 팥쥐 이야기는 콩쥐는 친엄마를 잃어버리고 팥쥐, 팥쥐 계모, 팥쥐 엄마인 계모가 콩쥐 엄마가 됐어요.
어.
그죠?
응.
이야기 아시죠? 아시죠?
응.
콩쥐 팥쥐. 자, 어떤 이야기든 괜찮으니까 어르신은 팥쥐, 어르신은 콩쥐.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지금 여기서는 콩쥐는 착해요. 콩쥐는 착해요. 어르신 콩쥐예요. 어르신은 팥쥐기 때문에 좀 못됐어요. 그죠? 자, 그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음.
누가 먼저 해야 되노?
누가 먼저 해야?
팥쥐부터 얘기하세요.
할머니가
아, 할머니는 어르신 콩쥐, 여기는
어, 그것을 아파트 내줘라.
그래서 팥, 팥이가 먼저 하라 가래.
팥쥐.
팥쥐가 먼저 해야지.
자, 팥쥐부터 얘기하세요.
팥이가 먼저 말로 해야지.
어.
팥쥐가 먼저 해야지.
그걸 그대 내줘라.
없어요.
이런 거 해봤습니까?
안 해봤습니다.
아, 완벽하게 딱딱 말지. 숨기지 말고 그거 하지 말고 존경하지 말고 막 팍 해버리.
나
예.
이런 거 안 해보고 그냥 맸습니까?
집에 그저 사람 사고 놀았지.
내가 참말로 말은 못하겠네, 말은 못하겠어. 말을 못하겠어.
콩쥐한테 말할 게 없어요. 콩쥐한테 말할 게 없어요.
그럼 놀긴 놀고 뭐 일은 안 했습니까?
밥하고 사람 살지.
야.
가면서 쓰기 맛은
아,
아, 서로 형제인데, 아, 배다른 형제인데, 나는 이게 콩쥐, 이제 전 엄마인 데서 난 아고, 이제 이거는 계모인 데서 온 애거든요.
음, 맞아. 응. 아, 그래, 맞아.
그래가, 예, 얘가 조금 못됐어요.
언니, 아, 설명하지 마.
언니는 원래 좀 착하거든. 응.
우리 그냥 하자. 언니, 나 이거 신발 사줬다, 우리 엄마가.
응?
언니 신발 있나?
좋게. 나는 신발이 없어서 지금 맨발로 다니고 있어.
언니, 엄마가 물 길어다 놔랬는데 항아리 물 가득 채워놨나?
응. 어, 지금 허리가 아파서 조금 쉬고 있어.
그러다가 엄마한테 혼나려고 쉬고 있어. 빨리빨리 해야지, 이래.
니는 뭐 하는데?
나는 엄마랑 이거 신발 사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음.
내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그거 엄마가 혼니 혼자 해랐잖아. 나보고 해라 소리 안 했어.
니, 니는 엄마가 있어서 좋겠다.
그래, 나는 엄마 있는데 언니는 엄마 어쨌어?
엄마는 하늘나라에 가셨어. 응, 응, 응.
언니 엄마 보고 싶어. 어, 그래? 그러면 우리 엄마 보고 엄마라고 하면 되잖아. 우리 엄마 참 좋은데?
근데 엄마가 나보고는 맨날 일만 하래. 밥 내고 물 깃고 이렇게 하래서 내가 엄마를 좋아할 수가 없어.
그래도 좋아해봐. 우리 엄마 참 좋은 사람. 얼마나 좋은데 우리 엄마가.
그래, 알았어. 나도 까지.
그래, 알았어.
응.
내가 조금만 도와줄게 언니.
응, 고마워.
아이고 잘한다요.
어, 잘하네.
시작.
그 팥쥐는 옛날에 콩쥐인데.
아, 그러네.
어, 어.
이야기해봐.
이제 이야기가 뭐 해야지.
그러면 콩쥐야 니 마노 이렇게 봐지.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팥쥐야 뭐하노 해보자.
팥쥐야 마노 이렇게 보고. 아니, 내가 먼저 할게. 콩쥐야, 뭐 하는데?
뭐 서로 서로가 서로 서로 하면 된다.
뭐 하노?
콩, 콩쥐는 자꾸 일만 시키네.
누가, 누가 그래?
일 시키지 가, 일 시키지 가고 이제 말만 해.
누가 그래 부당한 일로 시키더노?
이거는 팥쥐는 이 콩쥐는 일만 시키고 그만.
그러마 물퍼가 왔지. 그갖고 부당하다 생각되거들랑 모른 척하고 뒷꼭대기 대고 물러보아보라. <laughs> 그라, 그러마 다시 안 그럴 거다.
또 양을 같이 넣을까? 그 속옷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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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중에 입원할 때는 내가
개구리.
그럼 그거 그것이 좋은 길에.
시키려고 들어야 되지. 시킨데 안 자꾸 하면은 부당한 일만 하게 돼. 그래 이게 물러퍼가 와가 걷다가 어? 부당하게 일 시키는 쪽을 모른 척하고 보아보라. 그러면 된다. 알겠지? <laughs> 우리가 이야기를 꾸민다 지금.
자, 잘하셨어요.